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이정훈입니다. 우리는 북한이 우리를 상대로 이념 공작을 하는 것을 염려하고 있죠. 이제는 중국이 하는 것도 막아야 합니다. 중국의 영향력 공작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 중국이 <clears throat> 그들이 한국에 집어넣고 싶은 우리한테는 매우 유해한 정보를 살살 대한민국 사이버 세계에 집어넣고 있다는 것을 국가정보원이 밝혔습니다. 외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콕 집어서 누가 시켰다라고는 밝히지 않았지만 상당 부분 밝혔습니다. 우선 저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촛불 시위가 일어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갈 때 그 촛불 시위대에 그때만 해도 코로나가 유행하기 전이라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은 중국 유학생이 와 있었죠. 오만에서 칠만. 그 학생들이 조직적으로 시위에 참여했다라는 거를 제가 당시 동아일보에서 운영하던 블로그에다가 쓴 적이 있습니다. 그 블로그에 쓴 기사인데도 중앙일보를 비롯한 몇 군데서 인용이 됐었죠. 그리고 내친 김에 더 나아가서 서울에 있는 중국 대사관에서 우리 왜 한국에 와 있는 자기네 자국 유학생들을 관리하는 조직이 어떤 거다라는 설명도 드렸었고, 또 그런 보도를 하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그 기관이 어, 각 대학에 있는 중국인 유학생회에 시위에 참여하지 말라, 그러다 걸리면은 내정 간섭이 되니까 자제해라 라고 하-, 했다고 한 것도 우리 경찰 정보를 통해서 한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 연장선입니다. 무슨 내용인가 하면요, 국가정보원이, 어, 이래야 국가정보원도 밥값을 하죠. 음, 이런 자료를 밝혔습니다. 중국의 언론사 위장 웹사이트를 악용한 영향력 활동. 아, 이게 뭔가 하면은 중국이 이상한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영향력 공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몇 차례 영향력 공작을 말씀드렸는데 영향력 공작을 국정원이 쓰기 불편하니까 영향력 활동이라고 그랬습니다. 중국의 언론사 위장 웹사이트를 악용한 영향력 활동. 이거는요, 비문이에요. 비문. 문장이 안 돼요. 제목 다시 달아야 돼요. 참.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아, 쭉 자료를 보니까 뉴스와이어 서비스, 뉴스와이어 업체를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뉴스와이어 업체는 뭔가 하면은 무슨가 물건을 만들거나 뭐 행사를 알리고 싶어하는 조직이나 업체가 굉장히 많죠. 그런 회사들이 각 언론사에 자기네가 만든 보도자료를 뿌리려면 그 기자들이 원하는 자료가 있죠. 가장 간단한 건 육하원칙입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뭐 그렇게 구성해서 써서 보내주고, 그리고 강조를 해야만 기자들이 아 이거구나 하고 캐치를 해서 기사를 쓸 텐데 그런 걸 잘 못하죠. 그러니까 그런 문장을 만들어주고 보도자료를 만들어주고, 그들, 그들은 또 각 언론사의 전화번호도 모르고 이메일도 모르니까 또 알아도 쭈삣쭈삣하니까 대신 뿌려줍니다. 그러니까 홍보하고 싶은 기관들이 언론사에 알리고 싶은 자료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언론사에 배포하는 걸 해주는 게 뉴스와이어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뉴스와이어 업체를 하려면 동아일보나 조선일보 이런 데 하고 또 우리가 각종 보도자료를 제공할 테니 받아주십시오 하고 계약을 맺어야죠. 그러니까 뉴스와이어 업체는 <clears throat> 언론사와 계약을 맺고 그 다음에 홍보하고 싶은 업체들을 고객으로 맞아서 그들이 원하는 홍보 자료를 만들어주고 언론사에 뿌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중국에서도 뉴스와이어 업체를 만들 수 있죠. <clears throat> 어, 그런 업체로 영어로 하이마이, H A I M A I, 하이순 World Newswire, World Newswire 이런 이제 이걸 국정원이 발견한 건데, 이렇게 newswire 업체가 중국에 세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하이마이 이런 이런 것들이 어, 한국에 보도자료를 뿌려줄 수 있다라고 중국에서 홍보를 하겠죠. 그러면 한국의 어떤 업체와 어떤 언론사와 계약을 하고 있느냐 라는 건데, 그들은 네이버, 부천테크, 한국경제타임스, 충청타임스 이런 데와 자기네가 뭐 계약을 했으니까 이쪽에다가 중국 업체들, 중국 기관들의 자료를 뿌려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어, 국정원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충청타임스라고 그랬는데 대한민국에 있는 건 충청타임즈입니다. 그리고 또 몇 개 회사는 실제로 없는 거고요. 이렇게 해놓고 어, 해외에다가 만들면 되죠. <clears throat> 해외에다가도 이제 한국 언론 같은 거를 만들어 놓고 웹사이트 같, 한국 언론 사이트 같은 걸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한국 관련 정보를 띄워놓은 겁니다. 뭐냐? 사삼 사건은 이러이러한 거다. 아주 빨갱이 소식을 전하는 거죠. 뭐 주한미군이 뭘 했다. 아주 대놓고 한국을 까진 않지만 한국을 아주 교묘하게 깔고 무슨 사건이 나면 한국을 욕하고 뭐 중국을, 중국을 이렇게 건들면 안 된다는 식으로 살살 까는 겁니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한국 언론들도 주한미군을 비난하는 기사를, 기사를 실을 수 있는데, 그러한 동영상에서 그게 엠비씨가 있으면 엠비씨가 했다는 걸 지워버리고 자기네 한 것처럼 해가지고 그걸 도용도 합니다. 한국 언론이 한국을, 한국에 있는 미군을 깐 기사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살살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올리는 거는 어느 기관이 자료를 줬기 때문인데 그 기관이 누군지는 절대로 밝히지 않죠. 아마 그거는 대한국 공작을 하는 국가안전부, 중국의 국정원이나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부 같은 데겠죠. 아니면 국제부일 수도 있고. 그런 데에서 한국의 영향력 공작을 하기 위해서 중국을 무서운 나라로 표사, 표현한 거나 미국을 나쁜 거, 그런 표, 표현한 기사들을 주면은 이 뉴스와이어사인 하이마이 같은 게 띄워주는 겁니다. 언론사에 보내서 띄워주는데 그게 뭐 충청타임스니 뭐니 이런 게 있다 그러죠. 거기 보내주는, 뭐 있어야 보내주지. 그래놓, 그래놓고서는 자기네가 한국 언론 사이트처럼 위장한 거를 해외에 만들어서 거기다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트는 한국에서 다 봐요. 그게 마치 북한 애들이 우리 민족끼리를 중국에다 사이트 만들어 놓고 그럼 그걸 국내에서 들어와서 다 보죠. 저도 가끔 봐요. 우민끼도 보고 이것저것 보고 얘네들이 뭐 하나 보는데. 근데 그걸 또 믿는 애들은 <clears throat> 그걸 사실로 보고 정보로 보고 여기서 퍼뜨리죠. 그게 비슷한 게 옛날 한민전 방송입니다. 북한이 개성에다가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라고 하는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서울에 좌파 방송이 있는 것처럼 방송을 때리는 거죠. 사실은 개성에서 때리는 건데. 근데 그걸 누가 받았느냐? 그게 주사파들이 받아서 그래서 걔네들이 그 짜보를 만든 거예요. 대자보. 그게 팔십 년대 주사파가 크게 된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쭉 뭐 뭐라고 이제 하게 되면 이제 그걸 토대로 시야를, 시각을 갖고 거기서 뭐 주한미군이 어떻게 했다 하면 그걸 하는 거죠. 지금 그 기능은 북한이 지금 우민끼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하고 있는데 중국도 국가정보원이 중국 기관을 콕 집어 하게 되면 외교적이니까 미상의 기관이라고 하면서 그 미상의 기관이 제공한 정보를 이 뉴스와의 의한 하이마이들이 한국의 충청타임스니 뭐 부천테크 이런 데 제공한다고 하지만 그런 회사들은 없고요. 해외에다가 한국 뉴스 매체처럼 만든 사이트에다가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띄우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한글로 돼 있고 하니까 우리가 보고 중국의 영향을 받는 거죠. 영향력 공작입니다. 이거를 쭉 발표했어요. 음. 그래서 후쿠시마 방류수가 나오면은 뭐 우리가 어떻게 된다. 계속 지금 좌파들이 떠드는 거, 그, 그런 것들이죠. 예. 미국 욕하고 좌파 키워주고 하는 것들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차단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힌 게 이제 이게 국가정보원이 보도자료로 뿌린 바로 이건데요. 중국의 언론사 위장 웹사이트를 악용한 영향력 활동.
아, 참 문장을 좀 제목을 잘 못 뽑나. 아, 뉴스와이어 서비스 악용을 중심으로. 이게 국가사이버 안보센터 합동분석협의체. 이제 국정원에, 국정원하고 이제 몇 개 기관들이 이런 웹사이트를 찾아내서 이걸 뭐 차단하겠다 그런 겁니다. 자, 중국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이 우리한테 하는 심리전이죠. 그럼 우리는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나요? 지금 중국에서 공자학당 운영하는 건 잘 아시죠? 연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에 가게 되면은 시진핑 자료실도 있고, 저 신라호텔 가게 되면 신라호텔 곧 뒷산 남산 올라간 데 보게 되면 시진핑이 뭐 어쩌고 하는 모습 뭐 이렇게 팔각정도 있죠. 중국이 대한민국보다 국민소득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못 사는 나라인데 어떤 사람들은 미국만큼 잘 사는 나라로 알고 있어요. 그게 중국이 세다고 의식해서 그렇죠. 중국은요, 아이씨비엠이 오백 발이 안 됩니다. 미국은 한 천사백 발 되고. 근데 미국만큼 센 나라로 알고 있는데 그 중국이 다 영향력 공작에 성공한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을 움직여서 북한과 어떻게 하겠다 한 것도 중국이 한 영향력 공작에 속은 거죠. 우린 중국을 제대로 하라고 좁혀야 돼요. 러시아도 그렇고. 공산주의가 계속 영향을 끼칩니다. 지금 민주당에도 그런, 그런 세력들이 많아요. 주사파 애들이. 송영길이가 뭐 어린 놈이 <laughs> 건방지다고 했는데 그 친구는 아주 친중파였죠. 박근혜 대통령 나가고 윤석, 문재인 집권하기 전에 중국 갔다 오고 뭐 중국이 사드 어쩌고 하니까 아주 뭐 열심히 친중 행사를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중국의 영향력 공작이 나왔는데 요 국정원이 뿌린 자료 도화 언론이 보도한 걸 읽어보게 되면 너무 짧고 기자들이 요해를 잘 못했는데 요거 저기 페이스북에 국가정보원 사이트 들어가면 이거 떠 있거든요. 한번 이거 피디에프로 돼 있는데 너무 상세하게 설명해서 오히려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보시면 야, 얘네가 이렇게 하는구나. 우리는 중국하고 싸워야 됩니다. 북한하고도 싸워야 되고 우리가 중국을 민주화시키고 북한을 민주화시켜야 되는데 우리가 중국한테 공산화 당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이 동방명주니 뭐니 해서 계속 우리한테 영향을 행사하고 있는데 여기에 좌파들이 넘어가거든. 민노총도 넘어가거든. 아니 민노총에 있는 사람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게 지금 이슈가 안 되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그 민노총이 나와서 노란봉투법 통과 지킨 거 지켜야 된다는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영향력 공작, 중국의 영향력 공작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